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로 계시는 김형석 교수님의 칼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형석 교수님은 1920년생이니까요, 우리나라 나이로 지금 104살이 되는 나이죠. 참 그런데도요, 상당한 통찰력을 가지시고 정말 사려 깊은 그런 내공 있는 그런 글들을 쓰고 계시는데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글 내용을 소개해드리고요, 적지 않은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민주국가는 정당 정치로 이루어진다. 대한민국이 출범하고 80년이 되지만 우리는 한 번도 정당다운 정당을 체험하지 못했다. 10명의 대통령이 집권을 했으나 누가 어느 정당이었는지 기억이 없다. 정권을 차지했던 정당이 스스로 퇴진하면서 정당명을 바꾸거나 종말을 자초했기 때문이다. 무엇을 뜻하는가? 국민의 지지를 받는 정당과 정권이 없다는 증거다. 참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도대체 그 원인이 무엇인가? 국민과 나라를 위한 정당이 못되고 정권을 위한 정치로 출발하고 끝냈기 때문이다. 더 심하게 되면 정당을 위한 정치보다 어쩌면 개인의 독재 정치를 유발했다. 정치는 이념과 현실이 공존하는 국민 생존 현장에서 이루어진다. 신생국가나 후진사회와 같이 이념이 없는 국가정치는 지배자의 권력 차원을 넘어서지 못한다. 나라다운 나라가 되지 못해 정당 정치 기능을 감당하지 못한다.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의 울타리를 넘어서지 못하는 지도자나 정권은 국민의 성장과 창조력을 배제하기 때문에 실패한다.
중동 지역의 종교 정치가 그 한계를 넘어서지 못했다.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유물사관을 절대 유일의 이념으로 삼기 때문에 정권 지상주의를 넘어서지 못한다. 현실은 주어진 이념에 예속시키면 정치와 경제의 성장과 창조력을 상실하게 된다. 개발도상국의 처지도 그랬다. 나라다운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권력정치가 법치국가로 진화해야 한다. 그런데 법치가 민주정치와 정신적 가치를 구현하는 질서국가로 변신하지 못하면 법을 권력으로 이용하는 권력국가로 쇠락한다. 우리가 바로 그런 단계와 위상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다. 후진 공산국가 호위병의 폐습을 이른바 문빠나 개딸과 공존시키는 것이 같은 상황이다. 더더욱 중대한 과제가 있다. 국민이 인간다운 삶을 위해 지녀야 하는 기본 가치를 소홀히 하거나 배제하는 정치 집단은 정당이 될 수도 없고 되어서도 안 된다. 여러분, 우리나라 헌법에는 국민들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 기본 가치가 무엇인가? 정직과 진실, 정의와 자유, 인간애를 위한 인권 가치다. 정치 지도자의 책임과 정당의 목표와 이념은 그 가치 창출과 실현에 있다. 지도자의 인격과 정당의 궁극적인 가치가 버림받는 정치는 허용될 수 없다. 정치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인간 이상의 목표를 거부할 수 없다. 지금 우리나라가 직면하고 있는 과제가 그것이다. 거짓말하는 지도자, 정의를 포기하는 정당, 인권과 인간에 역행하는 정당이 자기 잘못을 모르고 있다. 여러분, 이게 누구를 위한 말입니까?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지도자의 무지가 사회의 악이 되고 도덕성을 상실한 대통령을 추대하는 정당은 국가의 존엄성과 미래를 책임지지 못한다. 그런 잘못을 범하는 정당 정치는 세계 질서까지 침범하게 된다. 그래서 대통령을 잘 뽑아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공산 정권을 거부하는 이유는 정당 권력을 국가 정부보다 우위에 두기 때문이다. 정당이 국민의 행복을 위한 입법보다 행정권과 사법권까지도 장악 좌우하는 것은 당연시한다. 여러분, 우리나라 국회의원이 300명인데요. 국회의원들이 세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는 입법기관이기 때문에 법을 제정해야 돼요. 법안을 대표 발의하고 10명 이상이 같이 공동 발의해야만이 법을 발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은 행정부가 국가 살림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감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예산을 정부가 편성하게 되는데 그런 편성된 예산이 적정하게 잘 쓰여졌는가 예산 결산을 하는 것이 바로 국회의원들이 할 일입니다. 본연의 일은 하지 않고 이런 여야 간의 정쟁만 앞다투고 있으니 바로 정권을 창출하기 위해서 싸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야당에서는 뭐 채상병 특검이다, 김건희 특검이다 해가지고 또 뭐 검사 탄핵까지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올 10월 달에 대통령도 탄핵하겠다고 그럽니다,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 공산 정권은요, 공산당이 전권을 행사하기 때문에 행정부와 사법부의 삼권 분립을 인정하지 않는다. 북한이 그런 상황에 도달을 했다. 북한에 무슨 삼권 분립이 있습니까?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있지만 지금 삼권 분립이 위태위태합니다. 입법부에서 법을 제정하게 되면 제정된 법을 행정부가 집행하는 겁니다. 집행이 제대로 되었는가? 바로 사법부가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삼권 분립 작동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북한이 그 결과는 어떻게 되겠는가? 국제 질서와 존립까지 위협한다. 혁명과 전쟁까지도 당연시하는 역사를 자초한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전쟁, 공전의 질서와 가능성을 무시하고 대만을 권력 통치하려는 공산 중국, 무력 통일을 포기하지 않는 북한의 현상이 보여주는 그대로다. 지난 총선을 치른 우리 정부는 여야 협치를 원한다. 대내적 국제적으로 위기에 가까운 정치적 시련을 겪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협치는 불가능해졌다. 이재명 대표가 영수회담을 제안하고 윤석열 대통령 앞에서 15분 원고를 읽었다는 것은 협치에 대한 거부였다. 올바른 조사라고 볼 수가 없지요. 그 후부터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강경파는 이재명을 위한 정권을 공언하고 나섰다. 여러분, 지난 4.10 선거에서 이재명 친명들이 많이 당선되었지요. 그런데 부정선거로 당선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밝힐 것입니다. 국민을 위한 정치는 찾을 곳이 없고 정권 탈환을 임기 내에 성취하겠다는 자세다. 대통령 탄핵시키고요, 대선을 조기에 치르겠다는 그런 전략 아닙니까? 행정권과 사법권까지 지배하려는 추세다. 지금 김형석 교수가 이걸 잘 지금 직시하고 있는 겁니다. 조국 혁신당이 합세하는가 하면 대한민국은 원하지 않는 좌파까지도 배제하지 않는 실정이다. 과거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있어서는 안 되는 폭언도 삼가지 않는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할 때 있었던 촛불 집회를 정권 탈환을 위한 촛불혁명으로 유도하고자 공언한다. 지금 이번 4.10 선거에 부정선거로 당선된 분이 많은데요. 지금 상임위원장 하는 꼴들을 좀 보십시오. 과관이 아닙니다. 법사위원장은 말이죠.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그 청문회에서 말이죠. 증인들을 불러놓고 해병대 장군들을 함부로 말을 하고 말이죠. 나가 있어라 10분 동안 하고 말이죠. 이런 이 나라를 위해서 군인으로서 장군으로서 정말 평생을 군에 바쳤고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그러한 군인들을 모욕하고 험담하고 그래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국회 운영위원장 박찬대 위원장은요, 여당 의원들에게 입 닥쳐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초등학교에서 말이죠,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입 닥쳐 이런 얘기해도 참 힘든 세상입니다. 국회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참 얼마나 서글픈 일입니까? 생각이 있는 국민은 우물안 개구리 싸움 같은 인상을 받는다. 이재명 민주당이 성공한다면 민주당이 국민의 배신을 면치 못할 것이다. 실패한다면 민주당은 정당으로 존속할 수 없게 된다. 진실과 정의를 위배하는 정당은 대한민국이 허락하지 않는다. 여러분, 지난 4.10 선거 부정선거로 당선된 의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일일이 밝히겠습니다. 민주당은 애국적인 협치를 통해 정책과 희망이 있는 제안으로 이끌어갈 기회를 포기하고 무엇을 얻자는 뜻인지 이해할 수 없다. 글쎄요, 이거는 제가 볼 때 지금 21대 국회의원에서 야당이 180석을 얻었고요. 이번에 192석을 얻었는데요. 아마 이번에 더 심하게 부정선거했으면 200석을 얻었을 겁니다. 저는 이 과정 프로세스를 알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미 방송도 해드렸죠. 네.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이 부정선거가. 다 살라미 전법으로 살라미 전법을 이용한 겁니다. 국회에 발의한 것도 다 그런 전법으로 오늘날까지 왔습니다.
선한 경쟁을 주도하며 세계 속의 한국과 민주 역사를 개발 육성할 수 있는 개혁과 사명을 거부해서는 안 된다. 민주당의 장래와 국가의 희망을 저버리는 잘못을 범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데 이제 민주당에도요, 좌파 세력들도 있고 친북 세력들도 있지만 진정한 오리지널 진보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런 참신한 의원들이 물들지 않고 본인의 철학과 신념을 가지고 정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소신껏 4년 동안 국회의원의 임무를 수행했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어떤 문제가 제기됐을 때 정당에서 중지를 모아서 어떤 정책을 수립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게 바람직하지 않는다면 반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진정한 진보 세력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그러면서 말이죠. 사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김형석 교수 이 칼럼이 결코 쉬운 건 아닌데 사실은 내용을 뜯어보면 의미심장한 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 김형석 교수는 부정선거에 대한 그런 진실을 잘 모를 겁니다. 이 숫자로 나타나기 때문에요. 일반인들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그 선거 투표 개표 현황을 보시게 되면 그 내용을 숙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상세하게 뜯어보면 아주 간단한데요. 저도 지난 4월 11일부터 그 지역별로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한 사람이 몇 표를 얻었고 득표를 했는가 이거 하나 밝히는데 한 선거구에서요 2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심지어 3, 4시간이 걸리는 시간이 걸리기도 했는데, 그러니 일반인들이 그거 알겠습니까? 그리고 또 국민의힘 후보들 중에 낙선한 후보들 중에는 법조계 사람들도 많습니다. 사법고시 패스해서 판검사를 하다가 또 변호사도 하다가 또 이번에 후보에 나왔지만 그 후보들이 이 내용을 디테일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부정선거를 자세한 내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부정선거가 있다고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이상하게 생각하고 말이죠. 음모론자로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통계학의 대수의 법칙은요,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학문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김형석 교수의 칼럼, 이 더불어민주당을 상당히 지탄하고 말이죠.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이 진실과 정의를 바로 위배하는 정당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이다. 이렇게 간다면 사회주의, 전체주의로 가는 길입니다. 또 북한하고 말이죠, 연방제 정부를 수립하겠다는 그런 의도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국민들이 요즘 경제가 어렵고 살기 힘들다 하더라도 우리 자녀들을 위하고 우리 후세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만큼은 지켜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국민들의 참정권이 박탈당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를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수사해야 됩니다. 지금 일부 수원지방검찰청 안양지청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요. 일부 지금 경찰에서 일부 고발인들 그 조사를 끝냈습니다. 그렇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도 아마 수사를 받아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빨리 이러한 부정선거가 그런 진실이 밝혀지기를 학수고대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부정선거 낙선자와 당선자를 가리는 일을 앞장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